안녕하세요, 서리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저를 사다, 사랑해주고 걱정해주는 저희 가족들한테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좀 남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저는 눈물도 많고 여리고 쌈딱기질이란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 말도 많지 않고 이런 사람이 제가 보험 영업을 한다고 했을 때 가족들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해도 못했고 어, 멀쩡히 어, 잘 다니던 어, 병원을 그만두고 이렇게 어려운 거를 도전하는 게 좀 이해가 가지 않았나 봐요. 음, 저도 충분히 그거는 이해를 해요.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기 때문에 어, 더더욱 그렇게 걱정을 했던 건데, 어, 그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 지금까지도 제가 어, 목표하는 대로 어, 나아가고 있고, 어, 어떨 때는 어, 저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어, 가족들이 좀 서운하기도 하고 좀 힘들었었어요. 어, 나를 좀 믿어주고 응원을 해주면 제가 좀 더 힘이 날 것 같았는데 그것보다는 너무 걱정만 하고 어, 언니가 잘하는 거 잘하는 걸 해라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어, 좀 속상하고 힘들기도 했는데, 물론 제가 잘 되기를 바라고 걱정하는 마음에 그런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지금은 어, 그런 서운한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어려운 길을 자처해서 이렇게 가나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음, 제가 좀 어려운 일을 많이 겪다 보니까 더더욱, 어, 좀 변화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어, 그냥 거기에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좀 이겨내고 싶은, 변화하고 싶고, 또 제가, 어, 좀 어렸을 때 환경이 좀 불안한 그런 환경에서, 안정적이지 못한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까, 어, 내 아이들한테는 좀 더 편안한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변화해야지, 어, 된다는 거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참 부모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를, 어, 좀 많이 제가 깨달으면서 나는 정말 좀 성숙한 어른? 진짜 성숙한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그리고 모범적인 아이들한테 모범적인 엄마로, 어, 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이렇게 지금의, 어, 제가 있는데, 음, 또 제가 보험 영업을 하면서 쉬운 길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물론 결과도 이제 크게 없었고, 또 제가 또 낯선 도시로 또 이사도 했고, 그러면서 올 초에 제가 많이, 어, 이 안산에서 적응하기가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 너무 낯설고 오랫동안 사십 년 가까이 한 곳에서 살다가, 어, 어, 이 낯선 곳에 저희 아이와 저 둘이, 어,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어, 경제적으로도 제가 여유가 있지 않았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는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올 초에는 제가 이제 우울증 약까지, 어, 먹을 정도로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저는 포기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솔직히 다시 천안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들었어요. 사실 너무 힘드니까 제가 이성적으로 생각 못하고, 어, 그냥 그 익숙한 곳으로, 어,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어요. 근데 그럼에도 저는 그걸 이기고, 어, 내가 이곳에서, 어, 일어서야겠다는 그런 좀 마음이 들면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음, 다시 또 제가, 어, 콜드콜을 도전하면서 마지막까지 좀 최선을, 어, 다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보면, 어, 어떻게 그 힘든 상황에서도, 어, 그렇게까지 제가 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제가 대견하기도 하고, 어, 아무튼 좀 저한테 좀 칭찬을 해주고 싶고, 잘, 잘 견뎠다, 고생했다 이런 말을 좀 저한테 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까지 제가 우울증 약을 먹으면서도 이제 콜드콜을 해서 마지막에 갔던 그, 그 염색샵 대표님하고 또 그래도 계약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좋은 인연으로 어, 지금 발전이 돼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근데 그분의 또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분이 참 위로가 많이 됐고 좀 힘이 많이 돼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제가 교회도 나가게 됐고 그러면서 지금은 좀 많이 안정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새로운 일을 또 찾아서 또 도전하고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좀 저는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저희 가족에게. 음, 물론 저를 걱정하는 이유를 저는 알아요. 저라는 사람이 음, 그동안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좀 힘든 일이 많았고 좀 좋은 일이 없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좀 어, 나를 좀 믿어주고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저는 물론 지금 제가 하는 일이 너무 힘들고 제가 안 해왔던 너무 낯선 영역이기 때문에 힘들고 또 뭔가 결과를 내려도 좀 시간이 걸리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저는 끝까지 도전하고 싶고요. 음, 그냥 해내고 싶고 나라는 사람이 그렇게 나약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 저도 한다면 어, 하는 사람이라는 걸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어, 또 용기를 주고 싶고 그런 사람들한테.